않는군요. 톰스가 좀 늦게 도착했답니다. 네, 안 줄 리가 없죠. 아까 회장이 받아 먹었기에 이번에는 부회장이 나와서 전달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부회장 봉선 씨 나오세요.
내가 잘 찍어줄게. 증거 남겨야지.
네, 전달. 네, 톰스 회장의 한 말씀 듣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구육학번 톰스회장 김한호라고 합니다. 일찍 와서 축하를 해드렸어야 했는데 제가 좀 늦었습니다. 어, 십삼 회 발표 정말로 축하드리고요. 어, 앞으로 뭐 이십삼 회, 삼십삼 회 계속 쭉쭉, 어, 발표 잘 하시고요. 어, 그때마다, 어, 축하드리러 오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케이크 잘 먹겠습니다. 네, 다음 순서는 어, 혹시 뮤직비디오 보셨죠?
잘 안 나오는데.
이승환의 그대가 그대를 이라는 노래를 아까 뷰티하고 비스트 연주했던 그 비스트 좀 조금 비-, 무리한 그 분이 나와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솔로곡입니다. 박수 청해 주십시오.
이거 끝나면 이거 좀 켜주세요. 이게 이거 그냥 켜시면 돼요.
어떤 거요?
마이크. 이거, 이거 자리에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장난이 모질어서 나 다시 저 놀랬겠죠.
않았어 못 주지 않았어. 거든요. 다시 해도 괜찮습니까? 참 많이 모질었었죠. 나 당신께 나답지 않은 말 때문에 놀랬겠죠. 변할 날이 없었죠. 들렸던 걸까봐 말없이 놓아준 그대가 정말로 내 사랑 같아서 선택을 했나요? 올 거면서 잘 가라는 뜻 왜 그게 되나요? 못 보는 게 그대가 그대를 음, 참 많이 오래 견뎠죠. 나 당신을 조금만 멀리 멀어도 보고 싶죠. 뺄 게 많았어, 못 준 게 많았어. 혹시 날 못 잊고 산다면 꼭 한번 만나고 싶어서 잘 지내나요? 혼잔가요? 아님 누군가 아, 사랑하나요? 우릴 지운 그대가 아닌 그대를 우리가 사랑했던 게 간직할 만한 순간이었음 왜 그랬나요? 거면서 잘 가라는 듯 왜 그게 됐나요? 못 보는 게 그대가 그대를 우리 오래오래 살아요. 꼭 한 번이라도 두 번 못한 얘기들도 하고요. 만나는 것도 멀어요. 우리 정말로 오래오래 살아요. 정령하면 어쩌면 인연이다. 끝나지 않은 어느 곳 우리 우리 다시 만나면 그땐 편히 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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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